더 뉴 코란도 스포츠 사륜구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2011년 11월이고 무사고입니다. 또 운전석에 차를 전체적으로 보시면 운전석 뒷문자 여기, 그 다음에 요거 뒷문, 요 조수석 휀다 요렇게 교환이 됐는데 무사고입니다. 차는 타이어도 17년 산이고 깨끗합니다. 요 적재 한번 볼까요? 새거는 나올 때 다 해가지고 안에 보시면 널찍하게 깨끗합니다. 차가. 닫아 보겠습니다. 그리고 생활적인 좀 기스는 조금씩 있습니다. 뭐 조금씩 아주 미세하게 보시면 약간 칠 들어간 것도 좀 있고 해가지고 약간 좀 긁힌 것도 조금씩 있습니다. 이렇게 문을 열고 닫으면서 했던 부분이 있고 약간 이런 거 얼룩도 조금씩 있습니다. 이렇게 암만 해도 이제 전차주가 관리를 해 가지고 조금 그런 부분은 좀 있습니다. 차 안에 실내를 한번 타볼게요. 자, 이 차도 경유차입니다. 경유차기 때문에 이 브레이크 밟고 스타트 눌리고, 예.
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.
여기에 상시 사륜되고 요 핸들 열선 있고 다 있습니다. 접이식 백미러 다 되고, 여기 보시면 열선 다 있고 여기 사륜 다 있고, 이 차의 신차 금액이 3,150만원 짜리입니다. 이 차는 비전이라는 차가 등급이 비전이 돼 가지고 키로수가 또 2만 킬로 밖에 안 됐습니다. 이 차는 뭐 세금도 싸고 내용도 참 좋습니다. 안에도 보시면 내부도 깨끗합니다. 뭐 담배도 안 태우시고 시트는 완전 세금이 되거나 새 차입니다. 새 차. 보시면 뭐 새 차입니다. 새 차. 안에도 뭐 내부도 깨끗합니다. 뭐 이건 뭐 볼 거 없습니다. 이거는 뭐 세금도 사고 사륜도 되고 이 서기에는 아주 좋은 겁니다. 네비, 블랙박스, 후방 카메라 다 됩니다. 카메라 이것도 다 정품입니다. 여기 이제 본네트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그 본네트 보시면 뭐 세차 이거는 보증이 되는 겁니다. 이거 상용 자동차 가시면 보증이 됩니다. 뭐 배터리 양도 충분하고 기름 뭐 이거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이거는 뭐 차에 논할 게 없습니다. 이 차는.
차는 뭐 확실한 차입니다. 이 차는 뭐. 예, 이거 볼트 하나, 이거, 요거는 뭐, 이건 얼룩지 가지고 이거, 도색을 하면서, 부분 도색을 하면서 약간 칠이 날린 겁니다. 요거는 요거 뭘 풀다가 이렇게 깨진 것 같습니다. 차는 막 깨끗합니다. 이거 사고도 없습니다. 이 앞에는. 자, 본네트 닫고. 제가 이 차를 위탁 판매로 의뢰를 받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딱 받을 금액은 1790만 원입니다. 새 차 금액은 3150만 원짜리입니다. 이상입니다.